예, 저의 경우는 소개해 주신 대로 정말 짧은 시간 동안이지만 죽음 준비 교육과정과 심화과정 마치고 또 웰라이프 강사과정까지 마치긴 했지만 이제 처음 이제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 배웠던 과정들을 저희 삶 속에서 또 강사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를 준비하면서 처음 시작했던 내용들을 여러분과 함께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시댁에서도 맏며느리고요. 친정에서도 맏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노쇠해지시고 또 병약해지시는 양가 부모님들에 대한 책임과 부담이 늘 저에겐 있어 왔습니다. 또 그러던 중 시아버님께서 또 혈액암과 파킨슨병으로 고생하셨고요. 또 시어머니는 몸이 약하신 상태이신 데다가 80세 때 친장 판막 교체 수술까지 받으셨습니다. 두 분이 번갈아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셨고 또 질병으로 인한 예상치 못한 사고와 또 여러 가지 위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늘 또 보살펴 드려야 되는 상황들이었습니다. 이렇게 6년 정도 시부모님들의 병간호를 하면서 그분들 곁에 있을 때 저에게는 새롭게 나이듦이란 무엇인지 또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이 질병과 노화의 과정, 죽음이라고 하는 주제들이 저에게 크게 다가왔고 또 어차피 이 모든 문제들을 우리가 인간으로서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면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참 깊이 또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늘 저의 일과 또 교회 일로 바쁘고 분주했던 저희 삶에서 뒤로 밀쳐놓았던 주제들이었지만 이러한 주제들이 제 삶에 성큼 또 들어오게 되었던 것이지요. 예, 저는 이렇게 시부모님들을 모시다가 또 그분들이 또 집에서 임종을 맞으셨기 때문에 곁에서 생명의 불꽃이 사그러져가는 과정도 또 지켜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생명과 죽음의 그 엄청난 차이가 또 그리 큰 것이 아니었음을, 그리고 또 살아있으면서도 죽음을 경험하고 또 죽은 것 같지만 살아있는 인생의 신비를 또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두 분 모두 88세 연세로 또 5개월의 차이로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시부모님의 죽음은 제게 인생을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을 갖게 해주었고 인생의 가치와 죽음에 대한 또 새로운 기대도 갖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시부모님께서 훌륭한 인생을 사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죽음을 잘 준비하지 못하셨음에 대한 자녀로서의 아쉬움과 안타까움은 저로 하여금 죽음 준비라고 하는 주제에 눈을 뜨게 됐고, 저 역시 그렇게 저 혼자 씨름하며 고민하며 또 여러 그 돌파구를 찾을 때에 그 인터넷에서 각당복지재단을 알게 되었고, 또 저도 그렇게 하여서 죽음 준비 교육 과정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죽음 준비 교육 기본 과정과 심화 과정 그리고 웰라이프 지도자 과정까지 쉬지 않고 연달아 공부하면서 제 마음의 갈증을 풀어나갔습니다. 죽음에 대한 다양하고도 또 진지한 성찰을 통해서 내 안에 죽음에 대한 더 이상의 두려움이 또 사라지고 보다 담대히 신앙인으로서 죽음의 문제 앞에 서게 되었고, 이렇게 죽음을 삶으로 끌어안게 되다 보니 주변의 사소한 일들과 어려움들을 예전보다 더 담대하게 제가 대할 수 있게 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또 한 교회의 사모이기도 합니다. 코로나 이후 부쩍 연로해지시고 또 신앙도 마음도 연약해지신 연세 드신 성도님들을 배울 때 굉장히 많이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동안 교회를 위해 헌신하신 귀하고 소중한 분들인데 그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리는 것이 좋을까 남편 목사와 의논하다가 제가 공부했던 죽음 준비 교육 프로그램을 그분들을 위해서 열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명칭은 행복한 삶, 아름다운 이별로 정하고 현재 실버대학에 속해 있는 65세 이상 성도님들과 죽음 준비에 관심 있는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진행된 실버대학이 한 달에 한 번 모이고 대부분 무료회 하시는 시간들을 채워드리며 위로해드리는 것이었다면 이번 죽음 준비 교육 6주간의 과정은 보다 집중하여서 매주 모임을 갖고 또 모일 때마다 2시간 동안 준비된 주제 아래서 그동안의 본인들의 삶을 또 정리하고 회고해보며 죽음을 잘 맞이할, 준비할 수 있는 내용으로 그렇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교회적으로는 처음 다루는 내용이기도 하고 또 본인의 죽음이 멀지 않은 분들을 대상으로 할 때 그분들께서 거부 반응을 보이시지 않을까 염려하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저희의 그러한 걱정은 상관없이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예상했던 50명의 인원을 넘어서 70명 정도가 등록해 주셨습니다. 처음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또 전문 강사님들을 섭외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신 각당복지재단과 또 이혜원 팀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예, 내일은 또 전문 강사님을 모시고 3주차 인생 그래프와 또 석고주먹 만들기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난 2주간은 담임 목사인 남편과 사모인 제가 강사로 함께 강의하면서 인생의 사계절, 또 죽음 준비 교육의 필요성, 죽음에 대해 성찰하기, 또 기독교적인 죽음의 이해 등을 폭넓고 또 심도 있게 나누었습니다. 또 강의를 준비할 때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들이 있어서 강의 자료와 또 참고 서적을 쉽게 찾을 수 있었고 또 저의 이러한 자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남편 목사를 도와줄 수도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강의와 활동들을 통해서 지금 현재 참여하고 계신 분들 중 특별히 배우자와 사별하셨던 분들께서는 죽음을 진작 일찍 생각하였더라면 자신의 남편, 아내에게 보다 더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잘해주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움의 이야기도 전해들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그분들이 주변의 분들을 더욱 격려하면서 보다 아름다운 그런 부부의 관계를 가지시기를 또 축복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자녀를 잃었던 아픔을 가진 권사님께서 죽음에 대한 또 새로운 발견을 하시면서 현재의 삶에 소망을 가지시게 되었다는 고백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얼마 전 사랑하는 손주가 극단적인 선택으로 생을 마감했던 그런 권사님의 경우에는 손주가 생명을 더 소중하게 여기도록 가르치고 사랑으로 함께 하였으면 하는 아쉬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남은 회기 동안 지나온 자신의 삶의 과정들이 아무리 고단했어도 그 자체로 얼마나 소중했고 아름다운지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시간들을 잘 준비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죽음 전에 남아있는 시간들을 가장 보람있고 의미 있게 그리고 사랑과 천국 소망으로 살아가실 수 있도록 힘차게 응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막상 죽음 준비 교육을 시작해 보니 더 이른 나이부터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기수부터는 보다 젊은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저희 교회만의 행복한 삶, 아름다운 이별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또 짧고 부족한 죽음 준비 교육에 관한 저의 경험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